나기는 전주에서 났고, 완주 용진에서 이제 몇 년을 살았고, 지금도 그 선영은 거기에 있어요. 특히 내 그 어렸을 때는 4H 활동을 했었어요. 내가 그때 완주군 대표로 뽑혀가지고 수유리에 교육도 받으러 오고 그랬었어요. 지금도 내 마음속에는 계몽이라고 하는 생각이 꽉 박혀 있어요. 뭔가 좀 이분들과 같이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더불어 사는. 그래서 나는 내가 앞으로 내 꿈이 있다면은 그런 데 가서 잡지도 좀 만들고, 좋은 책 만들어서 같이 좀 읽고, 또 좋은 이런 어떤 그런 그 사랑방 비슷한 대화방을 좀 만들어 가지고 다니면서 같이 놀았으면 좋겠다. 내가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살까를 나는 내가 신문사 다니면서 내가 많이 고민을 했어요. 스포츠 잡지를 한번 만들면 어떻겠느냐. 그 제목은 스포츠온인데 그걸 제가 창간해가지고 100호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100호니까 거의 10년을 했죠. 그걸 하다가 보니까는 이제 그것도 일종의 출판이니까. 그래서 이제 책에 손대게 됐고, 처음에는 어른책 맥스미디어라고 해갖고 어른책을 발행하다가 상수리 출판사라고 하는 아동 전용 이제 출판사를 만들었죠. 지금 맥스미디어에서 나온 게 80여 종 될 것 같고요. 상수리에서 나온 게 한 200여 종 아마 될 것 같네요. 상수리라는 이름이 이것이 맞아 뭐 가물 때 더 많이 열리고 이쪽에 그 구황식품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나무가 이제 크고 뭐 무성하잖아요. 그래서는 애들도 우리 책을 보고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지식도 크고 몸도 크라고 그래서 그 이름을 붙였는데 사람들 굉장히 좋아해요. 영어 그 FTK라고 영어 그 프랜차이즈 사업인데요. 왜 이 FTK라고 Fast Track Kids라고 이제 하는 건데 이게 미국에서 영재 교육으로 이게 만들어진 건데 우연히 이쪽 사람들하고 이제 연이 닿아가지고 FTK를 하여튼 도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교재를 한 거의 300종을 발행을 했어요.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 맞추지 않으면은 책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흔히 어른들이 이제 동화책을 쓴다든지 이제 어린이책을 만들 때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하는데 어린이책 쓰는 게 더 어렵거든요. 제가 78년도에 언론계 들어왔다가 80년도에 전두환 씨가 들어서면서 제가 이제 파면을 당했어요. 이제 해직 기자가 되어가지고 어디 모 국회의원에 이제 뭐 비서관도 했고, 또 일반 기업체에도 잠깐 있었고 했는데, 그 당시에 해직 기자라는 것은 어디 다른 데 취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87년도, 이제 8년도 되면서 이제 자유의 봄이 오고 하면서 이제 언론 환경이 좋아졌죠. 그래서 그때 이제 한국경제신문에서 이제 저를 스카웃을 했는데, 미국 특파원도 갔고, 그쵸, 특파원 가기 전에 미조리 주립대학의 그 저널리즘 스쿨, 거기 유학도 했고, 그 당시 현역 기자는 내가 아마 해외 취재를 제일 많이 다녔을 거예요. 1989년, 1990년 그때 이제 동베를린 이제 무너지고 동구가 이제 민주화 소용돌이에 있을 때 소련과는 수교가 안 이루어지고 그때 이제 코트라만 나가 있을 때인데, 그때 이제 제가 유럽에 가서 동구에 가서 비자 받아가지고 모스크바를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가지고 내가 취재를 해가지고 갔다 와가지고 시리즈를 오랫동안 썼던 이제 이런 것들. 우리 신문에 그 천자 칼럼이 있었는데 그걸 내가 한 8년 동안을 썼어요. 이게 그런 격일로 이제는 거의 뭐 1000꼭지 이상을 이제 쓰고 했었는데, 거기에서 어떤 그 잡스러운 것들이 이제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미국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 조그마한 그런 커뮤니티도 신문이 나와요. 신문이 나오는데 신문이 뭐가 나오냐면은 정말로 그 영인의 집은 개밥을 못 주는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시콜콜한 신병 잡기 얘기들이 다 거기 실려요. 사람들이 그걸 다 이제 사봐요. 이제 내가 이제 그런 미국의 이제 그런 신문들을 쭉 보고 와가지고 우리 그 지방 신문에 종사하는 그 기자들한테 이렇게 신문을 만들어 보라고 내가 많은 데 조언을 한 적이 있어요. 내가 갔을 때부터 내가 생각했던 내 화두는 뭐냐면은 왜 미국이 경쟁력이 있는가? 인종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말 그대로 United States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발견한 것은 이 사람들은 칭찬하는 문화다. 나는 여기 이걸 하나 발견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디 조그마한 동네를 가더라도 거기에 가면은 꼭 히어로가 있어요. 그 동네에서 잘난 사람이 있어. 그 잘난 사람의 말하자면 박물관을 만들어놔요. 우리가 얘기하는 거창한 박물관이 아니고 정말로 조그만하지만은 거기에서 이 사람이 공부했던 거, 심지어는 뭘 좋아했던 거, 어떤 교육을 받았던 거, 그러면서 항시 모델을 만들어놔요. 그것은 곧 사람들이 자라나는 애들들이 또 이웃들이 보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는 참 이게 좋은 문화다. 저는 그런 생각도 이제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출판이 그 특파원하고 하면서는 제가 이제 그 뉴욕이라고 하는 데는 세계 수도라고 그러는데 정말로 뉴욕에서 보면은 세계가 다 보여요. 제가 미국 특파원 귀국해가지고 그 이듬해 썼어요. 그러니까는 1998년인가요? 사실은 이게 책을 쓰게 된 동기가 제가 특파원 발령을 받고 광화문 교보문고에 갔어요. 내 생각에는 야, 미국에 관한 책이 엄청 많을 거다 이제 생각을 하고 갔는데 정말로 미국에 관한 책이 뭐 이민 뭐 이런 얘기 빼놓고는 책이 없었어요. 이제 미국에 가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그 자료 수집을 하게 됐는데 다행히 이제 우리 집사람이 미국사를 공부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많은 또 이런 그런 교수들을 만나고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내가 썼다고는 하지만은 사실 공저한 거나 이제 마찬가지고 이제 그래서 내가 어떤 그 목적을 갖고 가니까 미국 사회가 많이 그 눈에 보였어요. 그래서 더 많이 자료를 모을 수가 있었고 우리나라 그 해에 나오는 인문서 100권 중에 한 권이 영광스럽게 이 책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쓴 게 미국 문명사를 썼어요. 말하자면 이 후속편인데 이 재외동포 저널은 우리가 그 해외에 나가 있는 교포신문들이 있어요. 교포신문은 좀 어떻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조언도 이제 해주고 그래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우리 그 교포들의 정말 한민족의 역사의 뿌리를 캐는 그런 말하자면 발굴자가 되라. 그런 기자가 되라. 우리의 그 뿌리를 거기에 보면은 애국운동을 했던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기업으로서 크게 성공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을 교포신문에서 말하자면 보도도 해주고, 또 하나 그런 사람들의 그 삶의 그 어떤 그런 궤적을 모아가지고 뭐 책도 좀 만들고 뭐 인터넷에도 올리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사업도 하고 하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내가 많이 하고 있어요. 해외 동포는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자산이거든요. 그 사람 큰 자산이죠. 해외 동포가 한 700만이 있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을 묶을 수 있는 것은 이런 미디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자꾸 이제 묶어가지고, 그것을 말하자면 우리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이제 그 자체가 이제 우리의 힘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어떤 에너지를 좀 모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내가 4H 활동을 재밌게 했는데 그 뒤로 내가 느끼는 게 해비타트인데, 이것이 이제 집 없는 무주택자한테 집 지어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도 이제 지금은 집 지어주는 것도 해주고 그다음에 수리해주는 것도 해줘요. 이제 집 지으려니까 땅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도대체 후원금으로 집 짓기가 힘들어가지고 집도 지으면서 사실은 그 이제 수선해주고 고쳐주고 이런 일을 더 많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어디 학교 같은 걸 정말로 이제 뜻있는 사람들하고 모여가지고, 지방 같은데 산골 같은데 학교들이 빈 학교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제 그런 데서 뭔가 그 정치하는 사람들은 뭐 정치 또는 뭐 사회 활동하는 사람은 뭐 활동, 이런 사람들과 같이 저 어우러져서 좀 세미나도 좀 하고 거기서 좀 교육도 하고 하는 이런 일도 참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그건 너무나 좀 스케일이 큰 일이라서 좀 뭐라고 이야기하기도 힘든데, 내가 이제 돈을 번다면은 그걸 내 일을 할 거예요.